아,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남은 날 너밖에 없어. 안녕하십니까 부장님. 오늘도 한 번 맞춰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앉아, 앉아.
이거 어디서 샀어? 아, 이거 백화점에서. 뭐야, 신발? 못 보던 건데? 있던 거야.
안녕하십니까.
아, 인사?
안녕하십니까.
어우, 잠을 자도 자도 피곤하냐. 영상 생수 하나만 갖다 줘.
네. 어떤 생수?
아이씨, 그럼 생수가 하나씩 두 개야?
안녕하세요. 새로운 인턴 박보경입니다.
어이, 인턴. 지금 몇 시야?
8시 59분 아닌가요?
아니, 지금 인턴이 정시에 오는 게 이게 맞아? 어? 이게 맞냐고?
정시 아니고 1분 일찍 왔는데.
아, 부장님 어떻습니까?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아, 진짜 잘못 타가지고. 죄송합니다. 아니, 지하철이 거꾸로 가가지고.
아, 지금 과장이신데 지하철 반대 타는 게 말이 돼요? 빨리 자리에 앉으세요.
뒤에 무슨 소리 들리는 것 같지 않아요?
아니, 이게 무슨 경우니까?
부장님! 아, 제가 어저께 과음을 아니. 야근을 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들 도착하셨으니 오늘 회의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회의는 9월 월간홈 기획안을 작성하는 겁니다. 제일 잘 쓴 사람한테 이 소니 카메라를, 개인 카메라 필요하시죠?
오.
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싼 건가요?
아, 그럼요. 한 100기가 정도 되나?
네.
100기가예요.
요즘 100기가가 어딨어요.
부장님 카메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무리하신다.
무슨 파워포인트니 뭐 워드 프로세서니 다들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잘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부서도 이에 뒤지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일목요연하게 잘 작성해 주시기 바래요.
이거 손으로 하면 안 됩니까? 아, 저 그런 거 할 줄 몰라요.
요새 노장도 잘 배워주셔야 돼요. 그거 딴짓하는 사람들 빨리빨리 작성해요. 저 윤사원 빨리빨리 작성해요. 같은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차이가 납니까?
잘하고 있는데요, 전?
이 사람은 참 잘해요. 역시 한대리 보통이 아니구만. 컴퓨터 놔두시고 이렇게 직접 그리시는 거예요?
저 원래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합니다. 한국어니까.
컴퓨터는 뭐라고 씁니까?
인터넷 하려고요.
정답이요.
하, 하기 싫어. 부장님, 저 다 했습니다.
아유, 벌써 다 했나요, 김 차장?
네. 부장님, 저 하나 더 했습니다.
아, 이게 뭐 하는 짓인가요?
아니, 질보단 양이죠. 그 뭐 하나 얻어 걸리지 않겠어요?
줄 잘못 쳤네요. 아, 삐뚤빼뚤하게.
맞아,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빨리빨리 끝내주세요. 예. 그래, 안 돼. 벌써 끝냈나? 조나단, 박성훈, 박지영, 킹키, 승헌스 등의 한국외대 출신을 연예. 근데 이게 가능할 거라고 봐요?
당연히 가능하니까 썼지요.
아니, 연예인 한 명도 섭외하게 했는데 어떻게 다 섭외합니까? 현실적인 기획안을 쓰라고요. 아이, 인턴도 쓰지 않을 기획안을. 아이.
잘 하면 될 거예요.
아니, 외대 유명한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아, 진짜 그런 사람들만 부르면 조회수 대박 날 것 같은데 안 그래요?
그거 박인턴 잘 왔네. 일로 와봐요. 네, 이렇게 쓰란 말이야, 이렇게. 네, 원하긴 한데 나쁘지 않은 기획안이에요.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밑에 뭔가 이거? 눈에 크게 띄지 않으면서 무난하게 넘어갈 적당히 기획, 괜찮은 기획안 내용이야? 자네 이거 챗GPT 쓴 건가? 자네 이게 질성이도 안 보여요?
네, 부장님 출처는 표기해야죠.
다들 돌아가요.
챗GPT한테 물어본 게 왜 잘못된 거죠? 요즘 애들은 다 연애도 인공지능으로 해요. 전 그냥 변화하는 트렌드에 따라간 것뿐인데.
같은 또래에 비해 제일 떨어지는구만. 나는 누구랑은 얘기를 안 해. 우리 사원들의 기를 죽이는 행동이다마는 그냥 그리는 게 어떻겠나?
그래도 프린터는 뽑아야죠.
컴퓨터도 글을 이렇게 쓸 수 있나?
요즘 최첨단 시대 아니겠습니까?
부장님, 저 기획안 하나 또 완성했습니다.
아유, 벌써 완성했어요? 다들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기획안이 이게 오래 한다고 막 좋은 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에이, 정말 오늘 하나 더 할 수 있어요?
바로 가능합니다.
아유, 직접 쓰라는 별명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여기 완성했습니다.
아이고, 이거 직접 그리신 거예요?
예.
이거 글씨도 직접 그리신 거예요?
당연하죠.
대단하신데?
그런데 왜 땀이 나냐?
부장님, 카톡으로 보냈습니다.
인사 다 했나?
네.
아, 잘했네요, 이 친구. 아주 발전을 하는 친구입니다.
참 차이가 많이 나는구만. 근데 갈게.
아, 윤민서 써서 다시 보내겠습니다.
아이, 가 있어, 가 있어. 이상한 윤서안 좀 알려줘요. 하나하나 차곡차곡 배우면 되지.
네, 부장님.
야, 자, 여기 왼쪽 보이지? 마우스에 이게 클릭이라는 거야. 자, 줄수 세봐. 몇 줄이야? 6줄. 안 세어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이사원 유사원 무시하는 거 아니죠?
아, 아니죠, 부장님. 이 친구 잘 되어야 하니까 하는 말이에요. 이제 타이핑하면 돼, 여기다가. 칠 줄 알지? 그 정도는 알지.
예, 예. 이 인사원처럼 하란 말이에요. 예. 인사원 아주 훌륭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8월 월간미 기획안 아닌가? 이거 재탕한 거예요?
어머, 그걸 기억하세요?
제 타운 좀 갈지 인간아.
그 이 과장 <laughs> 그 일하시는 중요한데 이게 사생대회가 아니에요 지금.
뭐, 왜요?
아 이거 시간 여장 이거 준비한 거 아닙니다. 이게 왜 이런 거에 공을 들이고 그래요?
아니, 그림이 중요해요, 이거는. 그림이 중요한 거라고요.
야, 정말 동시대에 살고 있다는 게 믿기지 않네.
<laughs> 나 원래 이렇게 보채는 스타일이 아닌데.
아, 예, 예. 곧 끝나요.
아 이거 점심시간이?
아, 예, 예. 아, 갑니다.
중국집이에요? 출발하세요, 출발하세요.
부장님, 기획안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오. 기획안 아주 괜찮은데요? 오. 수고했어요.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장님.
아, 잘했습니다. 수고했어요, 다들. 기획안 어느 정도 마무리된 것 같으니까 발표를 한번 해볼까요?
저 못 끝냈습니다.
문제가 있나요? 시간을 많이 준 것 같은데.
저 진짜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부장님, 채빈이 저거 색깔 고르는데 40분 걸렸어요.
빨강은 좀 강력한 것 같고요. 근데 노란색이랑 잘 안 어울려요. 빨강. 저 진짜 조금만.
그림상 됐네. 좀 쉬어.
아, 부장님, 저 진짜 조금, 진짜 다 했어요.
이제 1등을 뽑아서 상품을 드려야 되는데 네, 1등은 우리 이 과장 기획안 축하드립니다.
하더라고.
저희 이 과장 똑같은 걸로 50장만 부탁드려요.
그렇죠. 이제 간부님들도 다 같이 보셔야 되니까.
네, 컬러로 부탁드려요.
네. 뭐야?
아, 아직 나오지도 않은 거예요.
아니, 저게 뭐야?
아니.
와.
야, 부럽다.
오늘 하고 오신 머리끈이랑 같은 색이네요.
어우, 좋네요.
아, 진짜 소름이다, 소름. 아, 나도 저걸 저렇게 써야 되는데.
이거 하려고 제가.
자, 우리 좀 식사합시다.
배고파.
아, 알아.
쌈밥? 쌈밥? 바바바바바바.